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가 그 시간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맡은 자들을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으니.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게 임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밤중에 지진에 놀라 잠이 깬 간수는 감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탈옥한 줄 알고 자살하려 했습니다. 이때 바울은 다급하게 내 몸을 상하지 말라 합니다. 깜짝 놀란 간수가 옥안으로 들어가 착고가 풀려진 채 옥안에 그대로 남아있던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나와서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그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말했죠. 이처럼 구원의 진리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때 시간은 모든 사람들이 깊이 잠든 한밤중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로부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말을 들은 간수는 그 한밤중에 자기 가족들을 모두 깨워 바울에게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했다 했습니다. 여기에서 주의 말씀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십자가의 제물이 되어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심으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기만 하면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영원한 구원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저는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만약 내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주인공인 바울과 실라였다면, 그래서 한밤중에 간수의 손에 이끌려 그의 집으로 가서 영문도 모르고 자다가 깨어나온 그 간수의 가족들에게 내가 그들에게 말씀을 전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나는 어떤 말씀을 전했을까? 제 스스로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 여러분, 제가 늘 설교를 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목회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오늘 간수의 가족들, 잠에 자다가 한밤중에 갑자기 깨워서 일어난 그 가족들에게 바울이 지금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설교를 해야 되는 겁니다. 무슨 설교를 해야 될까? 여러분, 그래서 저도 고민을 해봤어요. 만약에 내가 바울이라면 이때 무슨 설교를 했을까? 쓸데없는 생각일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 이걸 고민하다가 좀 은혜를 받았어요. 아마 제가 설교를 했다면 감옥에 갇혀있던 제가 이 한밤중에 어떻게 간수의 집에 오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먼저 설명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즉 어떻게 빌립보에 오게 되었는지, 또 빌립보에서 어떻게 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으며, 또 감옥 속에서 한밤중에 찬양을 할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간수가 죽으려 하는 것을 바울이 어떻게 그것을 말리고 그를 구원했는지, 그래서 이제 간수의 집까지 오게 된 이런 과정들을 설명하면서 이 모든 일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아마 간증했겠죠. 여러분, 실제로 바울과 실라가 무슨 죄가 있어서 감옥에 갇힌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들은 빌립보에 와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할 만한 그 어떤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더러운 귀신에 사로잡힌 채 악독 고용주들에게 착취당하던 가련한 여인을 불쌍히 여겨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쫓고 그 귀신의 손에서 그 여인을 구원해 준 죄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빌미로 인해서 그는 어, 고발을 당하게 되고 매질을 당하게 되고 감옥에 갇히게 되지 않습니까? 만약에 제가 이런 상황에서 감옥에 갇혔다면 저는 굉장히 억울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교하면서 그 억울함을 하소연했을 것 같아요. 내가 죄가 있어서 감옥에 간 게 아니라 나는 아무런 죄도 없는데 억울한 누명을 써서 내가 죄라는 것은 귀신 들린 여인을 고쳐준 것밖에 없다고 열변을 토하면서 내 억울함을 호소했을 것 같아요. 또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의 모함으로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 한밤중에 찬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지진이 나고 옥터가 요동하고 다른 죄수들의 감옥은 그대로 있는데 바울과 실라가 갇혀있던 그 감옥의 문만 열렸어요. 그리고 발에 차고 있던 착고가 풀어지는 이런 놀라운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은 그 어떤 이성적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기적 아닙니까? 만약 저 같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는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래서 나에게 이와 같은 기적을 베풀었다며 여러분, 저에게 있었던 그런 감옥에서 있었던 그런 일들을 막 자랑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매를 맞았던 그 상처를 보여주면서 마치 훈장처럼 내가 이렇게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나에게 억울함을, 나의 억울함을 해소시켜주기 위해서 이와 같은 기적을 베풀었다고 막 떠들어댔을 겁니다. 그리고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간수가 바울과 실라가 도망간 줄 알고 죽으려 했을 때 바울이 그를 말려서 그를 살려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만약 바울이 도망갔다면 간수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인 거죠. 그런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도망가지 않고 그리고 자결하려는 것을 막아줌으로 간수를 살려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만약 제가 바울이었다면요, 거 봐라, 내가 간수를 살렸지 않느냐, 내가 간수의 생명의 은인이라고. 여러분, 제가 큰 소리를 쳤을 거예요. 그 가족들에게 내가 당신 집안의 가장을 살린 사람이라고 그랬을 겁니다. 자랑을 했겠죠. 이처럼 바울과 실라가 여러분 자랑할 것도 얼마나 많습니까? 이 간증 자체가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놀랍고 사람들의 호감을 가질 만한 그런 간증거리 아닙니까? 지금 바울이 감옥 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이 과정들이 정말 할 얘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제가 설교를 한다면, 제가 간증을 한다면요, 이 간증거리는요 정말 놀라운 간증거리인 거죠. 얼마나 할 말이 많고 사람들이 들으면 재밌을 만한, 사람들이 혹할 만한 그런 이야기들입니까?
잠자다가 갑자기 깨어나온 간수의 가족들이 이런 이야기를 듣는다면요, 야, 재밌다. 야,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궁금해하고 재밌어하고, 여러분, 이런 간증을 들으면 아마 은혜 받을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 이 간수의 집안에 은혜로운 간증 집회가 이루어졌겠죠. 제가 바울이었다면 아마 이런 간증, 이런 설교를 했을 텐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바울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런 설교를 전혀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가 억울하게 감옥에 간 이야기, 감옥 속에서 기도하다가 옥문이 열리고 지진이 나고 착고가 풀어지고 죽으려던 간수를 살려내고 이런 이야기들을 전혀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바울은 자신의 무고함도 또 귀신 들린 여종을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준 것도 자신의 찬양에 옥문이 열린 것도 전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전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 이런 좋은 간증거리가 있는데 왜 이런 놀라운 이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전혀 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거죠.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할 때 주기도문 말고 또 하는 게 사도신경이죠. 사도신경이라는 것은 사도들이 했던 고백, 신앙의 고백을 사도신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은 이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고요. 사도신경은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진리를 다 담고 있는 것이 사도신경입니다. 근데 이 사도신경에 보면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고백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도신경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집에 가서 한번 다시 읽어보세요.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고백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해 예수님께서 하셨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어떤 일을 했는지 이런 일들에 대한 고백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소위 사람들이 기적이라고 말하는 그런 이적들을 수없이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하나도 들어있지 않다라는 거죠. 온갖 병자를 낫게 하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강주기가 남고 또 물 위를 걸으시고 말씀으로 폭풍을 잠잠케 하시고 이 모든 일들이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신의 아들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들 아닙니까? 기적이에요, 기적. 그런데 이런 것들이 사도신경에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도신경에 무슨 어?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습니까? 죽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습니까? 아니면 오병이어에 대한 기적이 이야기가 들어있습니까? 물 위를 걸으신 이야기가 들어있습니까? 사도신경에 이런 이야기들이 하나도 들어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기적을 보고 사실 주님을 따랐거든요. 기적 때문에 예수님을 환호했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렇게 외치면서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열광했던 이유가 뭡니까? 다 예수님의 이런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이나 이런 죽은 사람을 살리는 기적이나 병자를 치료하는 기적이나 이런 기적들을 경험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나 이상한 것은요, 사도신경에 이런 것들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거죠. 이런 것에 대한 고백은 한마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런 일들은요, 간혹 세상이나 또는 다른 종교에도 보면 그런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마치 그런 곳에서 나오는 것처럼 나옵니다. 기독교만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없죠. 또 이것이 인간들에게는 기적이요 놀라운 이적이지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는 이런 것이 기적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는 너무나 쉬운 일이라는 거죠. 주님이 마음만 먹는다면 얼마든지 행하실 수 있는 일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에 보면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뭡니까? 곧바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넘어간다는 거죠. 예수님의 탄생이 나오고 예수님의 어떤 행적, 생애를 훌쩍 뛰어넘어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승천에 대한 신앙 고백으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의 역사 속에서 침투해 들어와 인간이 치러야 할 죄값을 대신 치르시기 위해 십자가의 제물이 되어 돌아가셨다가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을 직접 닦아주신 것만이 기적 중에 기적이요 참된 기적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병자들 고치고 죽은 사람 살리고 물 위를 걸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들, 이런 기적들이 놀라운 일이긴 하지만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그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 년 전 여러분, 로마 제국은 이 그리스 로마 신화가 판을 치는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인간에 의해 만들어진 신화 속에 수많은 신들이 온갖 초능력을 가지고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고 행했죠. 여러분, 만약 바울이 간수와 그의 가족들에게 옥터가 요동하게 하고 감옥의 문이 열리고 발의 착고가 벗겨지는 이런 예수님, 이런 예수님, 기적을 행하는 예수님을 전했다면 그들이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런 신화의 이야기, 그런 이야기 중에 하나 또는 그런 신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많은 신들 중에 예수도 하나일 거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간수와 그의 가족들에게 자신에게 있었던 일들을 간증하면서 오직 주의 말씀, 주의 십자가의 복음만 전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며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말씀의 주인공, 이 말씀의 주제가요, 여러분, 제가 경험한 그런 어떤 놀라운 이적이나 이야기거리, 재미난 이야기거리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말씀은 오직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입니다. 우리가 들어야 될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은요, 재미난 이야기를 찾아요. 놀라운 경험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합니다. 재미난 예화를 듣고 싶어 하죠. 그러나 우리가 들어야 될 복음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들어야 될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에 보면 그 밤 그 시각에, 여기서 그 밤 그 시각이라는 것은 여전히 한밤중이란 얘기겠죠. 한밤중에 지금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 밤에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힌 그 밤에, 여러분, 아직도 그 밤인 거예요. 그 한밤중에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고 간수가 죽으려고 하고, 그리고 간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그의 가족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그 밤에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는 일이 있는 거죠. 여러분, 그 한밤중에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우물가로 데리고 가서 그들의 상처 자국을 씻어줍니다. 바울과 실라가 낮에 매를 맞았죠.
수많은 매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피를 흘리고 옷이 엉망이 됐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엉망이 된 몸을 씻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핏자국과 이런 것들이 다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간수가 자기 손으로 그 핏자국과 상처 자국을 다 씻어주고 소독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우물가에서 간수와 그의 온 가족이 바울로부터 세례를 받았습니다. 간수와 그의 가족들이 각각 개인적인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세례를 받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그날 밤에 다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간수와 그의 가족들이 세례를 받았다라는 것은 그동안 그들이 걸치고 있던 죄와 사망의 옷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었음을 의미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바울이 이것을 세례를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으로 표현을 했죠. 여러분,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라는 것은 죄와 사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옷으로 갈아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 사람이 되는 거죠. 그리고 삼십사 절에 보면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으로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했습니다. 간수는 바울로부터 그의 가족과 우물에서 세례를 받자마자 다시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자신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여전히 한밤중인 거예요. 아직 날이 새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때 바울과 실라에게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그리고 크게 기뻐했다 했어요. 크게 기뻐했다. 여기에서 크게 기뻐하다라는 말은 헬라어 동사로 아갈리아오라는 말이에요. 아갈리아오. 근데 이 아갈리아오라는 말은 기뻐 날뛰다, 미친 듯이 기뻐하다. 할렐루야. 여러분, 세례받고 구원받은 것이, 예수 믿은 것이 얼마나 기뻤던지 그들이 기뻐 날뛰었다라는 거예요. 미친 듯이 기뻐했다라는 겁니다. 영국의 루이스라는 신학학자가 예기치 못한 기쁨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기쁨은 마음의 상태 혹은 느낌이므로 기쁨 그 자체는 중요하지 않다. 기쁨의 참된 가치는 기쁨의 대상에 있다. 무엇으로 인해서 기뻐하느냐, 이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도박장에서 도박을 하던 사람이 돈을 땄어요. 여러분, 엄청나게 기뻐했겠죠. 아니면 어, 그 노름을 하던 사람이 노름장에서 돈을 땄다면, 돈을 땄다면 엄청나게 기뻐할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의 인생에 과연 그것이 좋은 영향을 미치겠느냐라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소매치기가 지나가던 여인의 핸드백을 훔쳤는데 그 핸드백 속에 귀한 보물이 들어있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물론 그 소매치기는 엄청나게 기뻐하고 좋아했겠죠. 그렇지만 그것이 그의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었느냐? 그렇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무엇으로 인한 기쁨이냐라는 겁니다. 이런 기쁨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텅 빈 허무함으로 끝나버리고 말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권력을 기뻐하다가 권력에 치이고, 명예를 기뻐하다가 불명예를 당하고, 자기 욕망을 기뻐하다가 자기 욕망에 자신의 인생을 잠식당하고 말게 되는 겁니다. 그날 그 한밤중에 간수가 떼돈을 벌어서 기뻐한 게 아니죠. 그의 가족들이 무슨 로또를 맞아서 기뻐한 게 아닙니다. 만약 간수의 기쁨이 이런 기쁨이었다면 그 기쁨은 허무하게 날이 새는 것처럼 그 다음날 허무하게 사라지고 말았겠죠. 그러나 지금 간수의 이런 기쁨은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그와 그의 가족들이 기뻐하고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기쁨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이런 참된 기쁨, 아갈리오와우의 참된 기쁨을 맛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마디로 간수의 기쁨의 대상은 이 세상의 것이나 어떤 사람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참된 기쁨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쁨이 여러분들의 기쁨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삶에서 누리고 맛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에 참된 기쁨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기쁨이 세상의 물질로 인한 것이거나 어떤 사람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으로 인한 참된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으로 우리의 삶이 평온케 하시고, 주님으로 우리의 삶이 형통케 하시고, 주님으로 우리의 삶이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